도군티비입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이 십이 일간의 갈등을 종식시키며 휴전에 합의하기로 하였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늘 새벽 이란이 카타르 내 미군 기지에 열네 발의 미사일을 발사했는데 그중 열세 발은 격추되었고 한 발은 위협적이지 않은 방향으로 날아갔는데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란의 사전 예고 덕분에 중동 내 미국 기지 방어를 효과적으로 했다고 언급했고 이후 공식적으로 이란과 이스라엘의 휴전 협상을 알렸고요. 이에 지정학적 리스크와 불확실성이 사라지고 있고 코인 시장과 미증시 모두 크게 반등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반가운 소식은 에프오엠씨 상시 투표자인 미셸 보우먼 연준 감독 부의장이 칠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급했고 최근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도 칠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을 공개적으로 발언하며 둘 다 관세 충격이 예상보다 크지 않을 수 있음을 밝히면서 이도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네요. 현 시점 불확실성 해소와 긍정적인 소식들이 추가로 나오게 된다면 올해 서머랠리를 기대해도 좋겠죠. 또한 이번 화요일, 수요일 연속으로 연준 의장 파월의 연설이 있는데 여기서 어떠한 말을 하는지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테슬라는 로보택시 공식 출시 이후 첫 거래일에서 많은 세력들의 진입 물량이 포착되었습니다. 도군티비 기분좋다 이상 멤버십 게시판에는 최근 단기 세력들의 진입 가능성과 그 신호에 대해 여러 번 언급해드렸는데요. 월요일장 일 이엠에이 오가 이엠에이 이십을 돌파하면서 예상대로 많은 세력들이 진입했고 현 시간 기준 본장과 애프터장까지 합하여 약 십 퍼센트 볼륨 상승 중에 있고요. 이후 추가 상승도 가능한 수치들이 확인되고 있네요. 해당 회원님들은 자세한 추가 정보 및 매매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부분을 기분좋다 이상 멤버십 게시판을 통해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전 웨이모 자율주행 관련 책임자였고 현재는 테슬라 자율주행 엔지니어인 찰스는 테슬라 로보택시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며 이번 로보택시는 웨이모 때와 다르고 훨씬 더 심오한 의미를 지닌다고 말했는데요. 패러다임의 전환이며 현실 세계 자율주행의 지피티 시점이고 최고 완성차라고 언급했고요. 참고로 웨이모는 이천십팔 년 미국에서 서비스를 시작했는데 현재 이천 대의 차량을 보유하고 있고 테슬라는 최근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했으며 삼 분기에 웨이모 실적을 넘어설 가능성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오스틴을 시작으로 테슬라 로보택시는 엘에이, 샌프란시스코 등 미국 내 서비스가 확대될 계획이며 월가 반응도 현재까지는 좋고 여기에 웨드부시는 테슬라 로보택시의 편안하고 안전함을 재차 강조하기도 하였네요. 추가로 빠른 로보택시 차량 및 지역 확대는 회사 수익과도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후 서비스 부문 수익이 얼마나 커지는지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죠. 테슬라가 많이 투자하고 노력한 만큼 그 이상의 결실을 맺길 바랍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